최연소 우인단 집행관이자 가장 위험한 집행관인 타르탈리아. 그의 가족관계는 아버지, 어머니, 테르세우, 토니아, 안톤 이렇게 5명이다. 타르탈리아는 원래부터 타르탈리아라고 불리지 않았다. 그는 어렸을 때 그의 아버지가 가장 좋아하는 영웅 모험 이야기에서 비롯된 아약스라고 불렸다. 타르탈리아는 원래부터 전투 기술에 타고나진 않았었다. 그러던 어느 날 그가 14살이던 무렵 평범하고 단조로운 일상에서 벗어나기 위해 작은 단검 하나와 빵 한 봉지만 챙겨 집을 나갔다. 그러던 중 그는 숲에서 길을 잃게 되었고 거대한 곰과 늑대 무리에게 쫓기던 그는 발을 헛디뎌 바닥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깊고 어두운 틈으로 떨어졌다. 그곳에서 그는 한 오래된 세계의 무한한 가능성을 보았고 신비로운 검객 한 명을 만났다. 3개월의 시간 동안 검객은 심연을 자유롭게 활보하는 법을 전부 소년에게 전수해 주었다. 그리고 이 3개월 동안 충동을 좋아하는 그의 본성에서 끝없는 투쟁을 불러일으키는 능력이 싹텄다. 아무도 이 3개월 동안 어둠 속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지 못했고 아약스도 훗날 이 경험에 대해선 입을 열지 않았다. 이것이 소년의 마지막이자 무도가의 길의 시작이었다. 고향에 돌아온 소년은 180도 달라졌다. 더 이상 겁을 내거나 망설이지 않고 방정맞고 자신감 넘치게 변했다. 아버지의 눈에는 원래 천방지축이던 셋째가 더 완고하고 말썽을 피우게 돼 평화롭던 바닷가 마을에 수많은 분쟁을 불러일으키는 것처럼 보였고 결국 아버지는 아들을 우인단의 징병단에게 넘기게 되었다. 아버지는 우인단의 엄격한 군기가 사랑하는 아들의 성격을 고쳐주길 바랬었다. 그러나 완전 무장한 징병단이 자신의 아들에게 쫓겨 달아나는 모습을 보곤 실망을 하였다.
이게 뭐야?
그리고 우인단의 5번째 집행관 풀치넬라는 이를 눈여겨보게 되었고 아약스의 전투력에 놀라고 소용돌이의 중심에 있는 걸 즐기는 듯한 그의 성격에 호기심을 갖게 되었고 풀치넬라는 처벌이라는 명목으로 아약스를 우인단에 가입시킨 뒤 제일 밑바닥에서부터 시작해 얼음의 여왕을 위해 싸울 것을 명했다.
치료. 입단해.
그렇게 아약스는 우인단 내에서 활약을 하고 하고 또 하게 되면서 우인단의 집행관으로 발탁이 되었다. 그렇게 아약스는 타르탈리아라는 칭호를 얻고 스네즈나야에서 권세가 가장 강력한 사람 중 한 명이 되었다. 하지만 타르탈리아는 세계를 정복하겠다는 야심을 품고 있었고 이것을 시작이라고 생각하였다.
타르탈리아는 역사상 가장 어린 집행관이다 보니까 속박받지 않고 자신이 원하는 대로 행동할 자격이 있었다. 그래서 그의 독단적인 성격은 다른 집행관의 스타일과는 맞지가 않았다. 하지만 그는 책임을 다하는 태도와 빈틈없는 신중함이 존재하였고, 긍지가 강한 그는 한 번 한 말은 반드시 지켜왔었다. 말도 안 되는 약속을 해도 절대 두말하지 않았다. 사례로는 홀로 말을 타고 속을 안 용의 후손을 모두 처리하거나 험난한 비경 깊숙이 들어가 무사히 빠져나오고, 심지어는 혼자서 한 대귀족의 영지를 뒤엎어버리기도 했다. 다른 집행관들은 불필요한 골칫거리를 불러올 것 같은 그의 행동 때문에 언제나 그를 스네즈나야에서 멀리 떨어진 곳으로 보내 불똥이 튀는 것을 방지한다고 한다. 타르탈리아가 장난만 좋아하는 녀석으로 보이지만 가족만큼은, 특히 동생 테르세우는 정말 잘 챙겨주는 모습이 보인다.
10초만 더 줘, 테우세르. 아직 못 숨었어.
형아 또 1억이야? 알겠어. 마지막 10초야. 10, 9, 8, 7, 6, 5, 4, 3, 2.